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이하루입니다. 아, 오늘은 저 뭐야, 정원에 나무 계단, 철도 침목 계단 만들고 있어요. 아, 이게 가스가 나면 안 돼가지고 집게로도 못 찍고 그냥 하나씩 이렇게 떠서 가스 안 나게. 아, 아이고 큰일났네. 가스 나왔네. 아이씨, 어떡해야지 이거. 아, 가스 났으면 그냥 일단 하나 빼놔. 야, 이거 가스 나네. 살짝 건드렸는데도 가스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 천천히 일단 잘 해야 할 것 같아요. 뭐 서둘러서 되는 일은 없습니다. 뭐든지 하나 이게 꽤 비쌀 건데, 아하, 이거 또 뭐라고 할 것 같은데, 뭐라고 하면 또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가스가 나네. 이게 살살 건드려도 이거 큰일 났네. 안 난 줄 알았더니. 집게를 찝는 것보다는 백 번 낫겠죠? 집게를 찝으면 퍽 들어가겠지? 일단 가스가 조금 나긴 했는데 괜찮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 자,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해주면 자, 이제 저렇게 갖다만 주면 반장님들이 수평 잡고 반드시 잡아서 톡톡 쳐서 수평 잡고 이렇게 반드시 맞춥니다. 저 침목이 가라앉으면 안 되니까 밑에다가 세면 공구리 너무 지르면 질퍽질퍽해서 수평이 안 맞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공구리를 살짝만 물기 있게 그냥 이렇게 물기 있게 그냥 이렇게 비볐습니다. 살짝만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안 가라앉게 밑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아, 공구리 시멘트 섞은 걸 밑에다가 흙하고 골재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단단하게 만든 다음에 위에 또 전기줄 있어서 아이고 참 통신, 통신줄이 있습니다. 통신줄. 측량한다고 또 바가지를 치워달래서 치워주고요. 이게, 이게 약하네요. 침목이 아니라 이게 살짝만 이게 방부목 그런 걸로 만드는 건가 보네. 철도 침목이 아니네요. 보니까 그래서 살살 해서 살짝 해서 그냥 톡 떨어치면 한 바퀴, 아, 이게 딱 한 번에 뒤집어주면 좋은데 굴리기가 요런 식으로 해서 또 떠서 하나 가져가 봐야겠네요. 예. 자, 살살 하여튼. 예. 또 갑니다. 나라시 다 해놨겠지요. 어, 예. 조심조심. 위에 전기줄 있어서, 전기줄이 아니라 통신선이 있어서 조심조심. 광케이블은 아니고 인터넷선인가 뭔가 이거. 에휴, 다 놨나. 아, 또 저렇게 해서 딱딱 맞춰가지고 요렇게 해서 여기하고 보이시나 안 보이시나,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렇게 두 군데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부목 나무 경기 저기 계단, 나무 계단, 여기 공원 올라오는 나무 계단 만드는 겁니다. 아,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다른 작업도 하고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